청송군은 9월 21일 주황산면 유교문화 전시체험관에서 청송군 지역발전협의회 하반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회의에서는 새롭게 개관한 예편지 전시관에 대한 현황 설명을 듣고 향후 발전적 운영 방안에 대해 논의하였으며 2023년에서 2026년 청송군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향후 협의회에서는 청송의 지역소멸 극복, 농업발전과 미래먹거리 산업, 기후변화 대응, 지역보건복지 정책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여 청송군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이며 청송군에서도 지역발전협의회를 적극 지원하여 주민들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할 예정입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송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주민의 대표성을 지닌 지역발전협의회 위원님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며 앞으로 지역발전협의회의 소중한 의견들은 법규, 예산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 군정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